아주 귀여운 튼튼이를 출산하는 도중 남편으로 보이는 한 남성의 머리를 3분의 2가량 뽑았고
그냥 옆에 남편이 있길래.
튼튼이 뒤집기도 하기 전에 킥보드까지 산 게 진짜야?
저 근데 뭐 잘못했나요?
내 잘못이다. 치코코 영업을 빨리 해서 좋은 정보를 알려줬어야 하는데 이제라도 육아 경험 공유 플랫폼 치코코해라.
치코코? 치코리타는 아는데. 근데 남편 머리 뽑고 육아용품 산 건 어떻게 알았어?
치코코 AI 사진 찾기 기술은 나처럼 독보적이지. 정리 안 된 노답 사진첩에서 튼튼이 얼굴만 날짜별로 알아서 차례를 정리해주니까 아임 좋아.
에이, 사진첩 정리 금방 하지.
사진첩 정리하던 사람 어디 갔나?
튼튼이 사진만 3만 장 있는 것 같아. 누가 이기나 해보자.
치코코가 이긴다. 마스크 쓰고 찍은 사진. 완전 조그맣게 나온 사진까지 인식 싹 가능!
치코코 사진 정리 잘하는 거랑 나랑 뭔 상관이야?
알잘딱깔센 분류한 사진들로 편하게 튼튼이 포토다이어리 작성 싹 파서블.
알잘딱 뭐?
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있게 포토다이어리 닦고 가보자고.
핸드폰 바꾸면 싹 없어지는 거 아니야?
클라우드니까 걱정 NO. 최대 30기가까지 무료니까 즐겨.
나 육아스타그램에서 괜찮아.
업로드할 때 너무 자주 올리는 건 아닌가 눈치 본 적 있다 없다.
있다!
그렇다면 코코세상 유저들과 밤새도록 사진 파티 수다 갈겨.
코코 세상은 또 뭐야? 애들 재우느라 개고생 안 해도 알잘딱깔센 코코넷네 하는 세상?
그건 아닌데? 육아 고수, 초보 할 거 없이 육아 노하우, 꿀팁 폭풍 공유되는 코코세상.
내 다이어리 남들이 볼 수 있는 거야? 그건 싫은데?
워워 공유하고 싶은 글만 선택적 공유, 쌉 가능. 장소나 육아용품 태그하면 코코세상의 공유 완료.
좋긴 한데 지금 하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. 안녕.
공유만 해도 포인트 적립되는 건 알고 가는 거지?
아니.
쌓인 포인트로 포인트샵에서 현금처럼 쇼핑 갈겨.
좀만 더 들어볼까?
파격 할인으로 매달 추가되는 리미티드 상품 인기 육아템 어서오고.
엄마 전화 왔어. 어, 엄마. 튼튼이 사진? 못 찾겠어?
네 어머니, 저 성경이에요.
우리 엄마 언제 봤다고 저래?
튼튼이 사진 쉽게 볼 수 있게 어플 초대해드릴게요.
우리 엄마 어플 잘 몰라.
부모님, 할머니, 할아버지를 위한 간편 모드 치코코도 있음.
가족이랑은 SNS 공유하는 거 아니야.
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사진, 영상만 공유하는 건 괜찮잖아.
오, 그건 괜찮지. 오, 그건 괜찮지.
라고 생각했으면 치코코해라. AI가 맞춤형으로 제공해주는 의학, 육아, 행정정보까지 쉬죠.
응, 쉬죠. 다운 완료. 개 좋아.
개똑똑 육아경험 공유 플랫폼 치코코.